4번을 봅시다. 4번. 아, 이건 좀 특이하다. 특이해. 자, 봐요. 아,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여기 X. 그런데 코사인 2분의 X. 저 X의 각도를 찾아야 되는데 그걸 반 나눈 것의 코사인의 값을 구하래요. 그죠? 반 나눈 거니까 뭐 2등분 요렇게 해서 정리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근데 이 각이 여기가 여기 각도하고 여기 각도하고 여기하고 각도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X의 각도를 구했어요?
X의 각이요?
네.
일단 내가 구한 건 60도였어.
거기가 60도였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코사인 30도잖아요. 답이. X가 60이면 코사인 30도일 거 아니에요.
코사인 30 뭐죠? 2루트 3인가요? 근데 2루트 3을 썼는데 틀렸으면 60도가 아닌 거겠죠?
자, 그러면 1대 2대 루트 3인데 여기는 12고요. 여기는 6 루트 3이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45도인데 이 높이가 6 루트 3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6 루트 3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6 루트 2, 3은 6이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죠? 자, 6 루트 3과 6이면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도 12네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네.
그죠?
아, 네.
12. 그리고 여기다가 루트 2를 곱하면 이것이 확 되진 않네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인데 이 삼각형을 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12, 12, 그리고 6 루트 6, 그지? 자, 여기가 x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12고 12고 6 루트 6이에요, 여기가. 6 루트 6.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이 이등분선 짝 그으면 이 각이 반 나뉘어지죠? 그죠? 여기가 2분의 x겠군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3 루트 6이네요. 그죠? 끝났네요. 여기가 2분의 x인데 코사인 피타고라스 쓰면 12의 제곱 144에서 빼기 3, 3은 9, 6, 9, 54를 빼면 90, 90이죠?
90. 네.
그럼 여기 루트 90, 3 루트 10이네요. 그죠? 그러면 코사인 x는 얘분의 얘네요. 코사인 2분의 x는. 맞죠?
네.
2분의 x 여기니까 12분의 3 루트 10, 4분의 루트 10 이렇게 나오는군요.
4분의 루트 10.
별스럽지 않네요. 그죠? 60도는 아니었어요. 자, 그래서 4번 됐고요. 5번.
5번이라. <coughs> 자, 일단 5번은 말이죠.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구할 수 있겠네. 1대 2대 루트 5니까 여기는 루트 5예요. 자, 전체 길이, AC의 길이, AC의 길이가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를 찾으려면 우리가 또 이렇게 수선을 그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수선을 그어줘야 되겠지. 수직이 되게. 자, 여기는 1대 1대 루트 2가 되겠죠. 그죠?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나 요 길이 코사인 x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필요하네요. 그죠? 여기를 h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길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지?
안 나와.
자, 저 있는 저놈을 평면에다 옮겨봐요. 이렇게 DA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둔각이죠. 그죠? 자, 여기를 D라고 하고요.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를 C라고 하고요. 그럼 A와 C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루트 5예요. AD 여기는 루트 2, 여기는 1. 그죠? 자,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그어서 H라고 하고 X를 원래대로 찾아보면 얘네요. 그죠? 코사인 X니까 우리는 실제로는 요 길이만 필요해요. A에서 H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만 필요한 거예요. 자, 요 길이를 여기 X가 있으니까 P라고 합시다. 여기는 그러면 루트 5 마이너스 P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게 여기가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직각 직각 성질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성질을 이용할 수 있지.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면 이 높이의 제곱이 되는데, 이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을 빼도 높이의 제곱이 되니까 그 둘이 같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루트 2의 제곱 2에서 여기 이 길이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여기까지를 P라고 했으니까 P의 제곱을 뺀 값하고 여기 1의 제곱 1에서 루트 5 마이너스 P의 제곱을 뺀 것이 같겠죠. 그죠? 그럼 요걸 정리하면은 뭐 P가 나오겠네요. 2 마이너스 P의 제곱은 1 마이너스 5 플러스 2 루트 5P 플러스 마이너스 P 제곱이니까 P 제곱 날라가고 2 루트 5P는 요거 마이너스 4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4 돼서 6 되네요. 그죠? 따라서 P는 루트 5분의 3. 뭐 이거 유리화 해야 되지만 내버려 둡시다.
네.
그러면 코사인 x는 루트 2분의 루트 5분의 3 이렇게 되네요. 그죠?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루트 10을 곱하면 자, 여기는 2 루트 5가 되고요. 여기는 5 약분되면서 3 루트 2가 되죠. 그죠? 자, 여기다가 다시 루트 5를 곱해주면 10분의 3 루트 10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코사인 x의 값이. 되겠어요? 이렇게 되죠. 5번. 자, 그 다음 12번.
잠시만, 답이 뭐라고요?
이씨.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12번은 말이죠.
아, 8번부터.
12번이 아니고 8번이군요. 8번. 8번, 12번이네. 8번 가봅시다. 8번. 도로가 수평으로 기울어진 각을 A라고 할 때 경사도 이것과 도로의 경사도는 탄젠트 곱하기 A 기울기, 탄젠트 A가 기울기란 말이에요. 그죠? 기울기 곱하기 100 하면 100분율로 고쳐지는 거예요. 100분율로. 탄젠트가 비율이기 때문에. 자동차가 해발 200m 지점에서 출발해서 경사가 25%인 도로를 1.7km 달린 후 멈췄다. 현재 위치는 해발 얼마인지 구하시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된 거잖아요. 경사가 25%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수선. 되겠죠? 자, 이런 상태예요. 자, 여기가 1700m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 길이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 25%란 얘기는 뭐냐면 이 길이의 비율이 100을 곱해서 25% 됐다는 것은 4분의 1이죠. 그죠?
네.
4분의 1이란 말이에요. 그럼 1대 4대 16이니까 루트 17 아닌가요? 피타고라스 이렇게 쓰면 되죠. 그죠? 그러면 루트 17대 해발의 높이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 200m인데 요 길이를 찾아야 되네요. 그죠?
네.
17일 때 1700이면 1일 때는 얼마일까? 요 길이 x라고 하면 되겠죠. 돼요? 그러면 1700은 루트 17x 따라서 x는 약분되고
4.1분의 1700.
뭔 소리예요? 루트 17분의
근데 저 루트 17을 4.1로 계산하래요.
1700으로 됐네요. 그죠? 아부식기야. 이걸 유리화해서 계산을 해야지. 그걸 계산하면 되냐? 100 곱하기 루트 17로 해야지. 그럼 여기가 100을 곱하니까 4.1에다 100을 곱하면 400m네.
410.
그죠?
4.1에다가 100을 곱하면 410 아니에요?
410이죠. 그죠? 410. 그럼 해발 얼마예요?
610.
610m죠.
혹시 41분의 17km는 410m인가요? 아니겠죠?
계산기 두드려. 또. 너 잘하는 거 있잖아.
근데 내가 뭔가
저기 저 새끼 진짜로 두들긴다 저거. 빨리 새끼 저거.
아 진짜
시험이 코앞인데 계산기를 두드리고 앉아.
아 이거 한번 맞춰보려고.
아직도 저 버릇을 못 버렸어 저거.
안 나오네.
좀 싸맞아야 돼.
4.1
싸맞아야 돼. 좀 쳐맞아야죠 저거. 자,
410
이거 봅시다. 이거 오른쪽 그림에서 반지름이 10인 내접원에 각 B의 각도는 30도, AD와 DC가 같다.
410
AD와 DC가 같다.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이건 뭐 이렇게 그어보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네.
이게 반지름이 같으니까 여기 30도죠? 여기도 60도고 이게 반씩 나누니까 여기도 30도, 여기도 30도죠? 그럼 끝났네요. 그죠? 여기도 10이고 여기도 10이고 여기도 10이고 그죠? 자, 일단 요 넓이를 찾으면 요 넓이는
16 아니
2분의 1에 2분의 1에 밑변 10 곱하기 10 사인 60 10 곱하기 사인 60이죠. 그죠? 맞아요?
네.
사인 60은 얼마예요?
2분의
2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는 25 루트 3 이렇게 되네요.
5 루트
그죠? 요 부분의 넓이는. 자, 이거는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하면 되죠. 그죠? 원래 2분의 1에 밑변 10의 높이 10 사인 30도죠.
네.
이런 게 넓이 두 개죠. 그죠? 요거 두 개.
네.
그러니까 곱하기 2 하면 되고 결국은 요놈 사라지고 여기 2분의 1이니까 요거 하나 50이네요. 50. 50 플러스 25 루트 3 이게 딱 이렇게 있네. 그죠?
자, 여기 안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요게 12번이었고 15번을 가봅시다. 15번. 15번. 자, 직사각형 ABCD.
이거 한다고 그냥 이거.
직사각형 ABCD가 있는데 AB가 5고 AB가 5고 BC가 8이에요. 두 대각선이 이루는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건 뭐 58도 뭐야 이거? 58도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해? A, B, C, D. 여기 AB가 5, 여기는 8, 그지? 두 대각선이 이루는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대각선이 이루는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이쪽이 작은 각이겠죠. 그죠?
네.
그럼 이것에 이 대각선을 이용해서 사각형 넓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대각선을 이용해서.
네.
그러면 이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예요? 5, 25, 5, 25에 8, 8에 64니까 89?
루트 89요. 88에 6. 네.
루트 89, 그지?
네. 약분 안 되죠?
그러면 루트 89 곱하기 루트 89 곱하기 사인 x 곱하기 2분의 1, 이게 넓이 아니에요.
41.
5, 8에 40. 그럼 끝났잖아요. 그리고 그럼 사인 x는 89분의 80이네요. 그죠?
네.
89분의 80.
거기까지는 했거든요. 이후로 어떻게 해야 되나?
탄젠트 58도가 1.6이라고? 1.6은
10분의 16.
10분의 16?
16, 2루트 80. 삼각형 그래프 하나 했거든요. 옆에
탄젠트 50 대각선이 이루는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생각해보면 여기 이제 2시간이 너무.
89분의 10? 89분의 82, 이게 sin x가 나왔는데 x를 구하여라. 58도는 1.6. 이거 무슨 얘기일까? 탄젠트 58도. 이거 뭐 58도를 찾아보란 얘기네. 자, 여기가 58도면 탄젠트가 여기가 10분의 16이란 얘기네요.
네.
그러면 이거는 줄이면 뭐가 돼요?
5, 8.
5분의 8이 되죠. 그죠? 5와 8이네요.
네.
그죠? 그러면 여기가 59도란 얘기네요. 여기가 58도.
58도.
그죠? 그럼 여기도 58도.
네.
그럼 여기는 몇 도예요? 이거 두 개 합쳐서 116도네요.
16이요.
116도. 그죠? 그럼 이게 116도면 이쪽이 작은 각이 되겠죠? 실제로는.
아, 네, 네.
그죠? 이렇게 될 수가 있나?
그,
이게 58도 이렇게 될 수 없지. 자, 탄젠트 58도가 1.6이라고 했지. 아, 5하고 8이. 아, 이게 짧은 거군요.
거꾸로 된
짧은 것과 5와 8. 5와 8이니까 여기가 58도네요. 58도, 58도. 여기가 116도. 따라서 여기는 다시 뭐예요? 70, 60, 64도 이렇게 되네요.
16, 64도,
작은 각은 64도 이렇게 되네요. 그지? 자, 이게 주어진 거 가지고 정리해보면 나온다는 얘기. 21번. 많이 갖고. 아이고. 좀 싸맞읍시다. 자, 얘는 이거 이렇게 그으면 되죠. 이 길이 얼마예요?
13,
이거 당연히 13이죠. 그죠? 13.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게 여기 직각의 직각이잖아요. 요 길이를 x라고 그러면 직각 직각의 성질에 의해서 소공식을 쓰면 12 곱하기 5하고 13 곱하기 x랑 같아요. 따라서 x는 13분의 60이에요. X는 이거 두 개이기 때문에 AB의 길이는 13분의 120이죠.
13분의 100.
13분의 120. 그죠? 13분의 120. 끝이죠. 21번. 자, 그 다음에 25번. 자, 반원의 넓이는 반지름을 찾아야죠. 그죠? 여기서는 이 그림에서 반지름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선생님이 맨날 강조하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구하면 너무 쉬워요. 알겠어요?
아, 네.
자, 이 길이가 45, 여기 45, 그죠? 여기 45. 여기, 아이고, 45가 아니고 49. 여기 49, 여기까지. 자, 마찬가지로 요 길이가 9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9, 그죠?
네.
9. 여기 반지름 모르니까 R, 그죠? 자, 여기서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자르면 여기가 직각이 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여기 2등분이고 여기 직각이고 직각이라서 이거 합동이 되기 때문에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같기 때문에 여기 직각이라서 요각하고 요각하고도 같아요. 이게 180도이기 때문에 반씩 나눈 게 바로 직각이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직각 직각의 성질을 이용하기 때문에 R의 제곱은 9 곱하기 49죠. R의 제곱은 9 곱하기 49. 이 반원의 넓이기 때문에 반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의 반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2분의 파이에다가 r 제곱이 요거죠?
442요.
이거 곱하면 얼마예요?
442.
441.
네.
그래서 2분의 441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간단하죠. 시험 볼 때 이거 쓰면 엄청 빨라진다고. 안 그러면은 뭐야, 이거 반지름 막 이렇게 선 그어가지고 내가 지난번에 그래서 니네 학교 선생님들은 이렇게 가르쳐준다 해서 했죠. 그죠? 여기 이거 9, 여기 9 빼니까 여기는 40, 여기는 반지름은 R, 그리고 여기 합친 건 얼마예요?
8이요.
58, 58. 그래서 58의 제곱에서 40의 제곱을 빼면 요 길이 제곱이 된다 해서 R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귀찮다고. 알겠죠?
예.
25번 했고 27번. 27번. 이걸 왜 모릅니까? 이거 저번에 동그라미 4개짜리도 했는데 이 자식아. 4개짜리도 했는데 2개짜리를 못해?
기억력은 리셋이 되더라고.
자, 여기 요점까지 접점까지를 요렇게, 여기도 얘가 접점이에요. 여기도 접점 이렇게 된다 그랬죠. 요까지를 x라고 합시다. 여기는 10-x. 그럼 요까지 10-x. 그러면 여기도 x, 여기도 x. 그러면 요까지는 8-x.
8 마이너스.
그럼 여기도 8-x. 그러면 2d니까 2d는 요 길이고 AE는 요 길이네요. 그죠? 요 길에서 요 길이를 빼래요. 요 길이를 y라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도 y고 여기도 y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10-x랑 y 두 개랑 8-x랑 더하면 9가 되겠죠. 자, 10-x하고 2y하고 8-x 이걸 다 더하면 9가 되네요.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y라고 쓰고요. 이거 두 개 18 해서 넘어가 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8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9가 되나요?
네.
그러면 이거 지금 구하는 게 잘 보면 얘가 x고 얘가 y예요. 이 상태로 부호가 반대죠. 그죠? 마이너스 2로 쫘라락 나눠버리면 x 마이너스 y는 2분의 9가 되죠. 그래서 요놈이 답이죠. 그죠? 간단하죠. 5번. 자, 그 다음 마지막 29번. 29번도 틀렸어요. 야, 요거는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시험에 이거 어디 봅시다. 빗변 위에 원의 중심을 가진 직각삼각형. 아, 여기 뭐 요렇게 수선 수선 그어보면 여기 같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이거 같을 거고, 반지름이니까 직사각형인데 마주보는 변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같아지겠죠. 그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3이고 여기까지는 7이래요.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요. 반지름의 길이를. 반지름을 모르니까 R이라고 해봅시다. RR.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두 조각으로 나타내면 되네요. 이거는 간단한 거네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뭐냐 하면 2분의 1 곱하기 3R. 맞아요? 이쪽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7R. 2분의 1에 7R. 맞아요? 합치니까 2분의 10R. 그 넓이가 5R이네요. 5R. 그죠? 근데 실제 넓이는 얼마예요?
실제 넓이요?
예.
21이요.
2분의 21이죠, 이 새끼야.
아, 2분의 21이요.
R은 10분의 21. 끝났죠? 어? 양변을 5로 나눠주면 R은 10분의 21이다. 그러니까 2.1 딱 나오죠. 그죠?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알겠슈?
넓이요.
넓이를 이용해야죠. 넓이를. 넓이를 이용하는 거는 다양한 데서 많이 쓰이는 거예요. 내일 시험 볼 때도 틀림없이 나올 거야. 잘 볼 수 있겠어요? 그동안에 가져갔던 거 잘 정리해서 틀린 거 가지고 내일 시험 100점 맞으면 전화하고 100점 못 맞으면 카톡으로 점수나 보내세요. <laughs> 알았어?
네.
100점 아닌 건 인정 안 하니까 100점 못 맞으면 마지막 시험도 마지막은 아니구나. 아직 한 번 더 남았고. 이게 거의 마지막이죠. 다음번은 그냥 엄청나게 쉽게 내신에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엄청나게 쉽게 나와요. 응?
내신에 안 들어간다고? 무슨 말이?
그러니까 애지간한 거기에는 안 들어가는 거죠. 특목고 할 때 들어가려나? 특목고도 해봐야 뭐 과거나 뭐 이런 데는 이미 다 끝났고 외고나 이런 데 남아있지 않나?
특목고는 이미 다 끝났는데 외고도 이제 거의 끝났을걸요? 아니? 저도 잘 그런 거.
안 끝났을까 외고는? 네가 거기다 관심을 가졌어야지. 자,
아, 그냥
수고했고 시험 침착하게 잘 보고 모르면은 첫째, 이게 무슨 단원이냐 알겠어요?
예. 예. 예.
이게 삼각비 문제일까 원과 비례일까 아니면 뭐 피타고라스를 뭘 이용하는 걸까 뭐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둘째, 아무 생각도 안 난다 그러면 그 미친 선생은 이 문제를 보고 어떻게 풀까 이런 걸 생각을 해보세요. 알겠어요? 그 미친 선생은 누구야?
이게 나라면 어떻게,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풀었을까? 우리가 옛날에 한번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요.
네.
그냥 어느 단원인지 알면 이제 그냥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뭔가 대충 풀어요.
어느 단원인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도저히 안 풀어지고. 알겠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시험지 가지고 와요.